아, 여기 좋아요. 다시 박수. 자, 아까 우리 화이팅 많이 외쳤잖아요. 자, 지금도 또 화이팅 한번 외칠 거예요. 챌린지 레이스! 어, 이렇게 건강하게 완주하실 수 있죠? 챌린지 레이스! 자, 이번에 제자리 뛰다가 어이 어이 갑니다. 준비하시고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! 둘, 둘, 셋!
그리고 자, 약 이 분 정도 남았습니다. 약 이 분 정도. 자, 허리 오른쪽으로 돌려. 화이팅, 화이팅! 삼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코스 우리 챌린지 레이스 마라톤 대회 출발했습니다. 화이팅, 화이팅! 네, 안전하게 달려주세요.
출발! 오늘은 챌린지 레이스 삼십이 킬로미터 출발했습니다. 서울 마라톤을 대비해서 오 분 페이스로 출발했습니다. 오 킬로미터는 오 분 페이스요. 그 다음부터는 사 분 오십 초 페이스로 진행하겠습니다. 육 킬로미터 구간 사 분 오십 초 페이스입니다.
나와 함께 달리는 당신은 철인, 우리는 함께여서 행복합니다. 땀과 눈물과 고통 속에서 우리는 하나. 강철 강철 목 놓아 외쳐본다. 강철 화이팅.
삼십이 킬로미터 일 차 반환점.
사 분 사십팔 초 페이스.
저번 주 대회가 삼십일이었잖아.
어, 어, 어.
뛰니까 일 킬로미터 더 늘린 거네.
아,
겨우 돌았잖아, 우리가.
그러니까,
삼십이었다고. 인사하고. 나 넘어 지금 소영이가 넘어져.
이거, 아이고,
내가 좀 더 가길 잘했네.
어,
간다 가자.
들어가.
화이팅해요.
어.
제가 먹습니다.
십사 킬로미터 구간 사 분 오십 초 페이스.
아, 열심히 안 갔어도 안 잡히는 건데.
이게 누구신가?
어, 또
파이팅!
빗바람이야, 빨리 와.
삼십이 반환, 삼십이 킬로미터 두 번째 반환했습니다. 현재 이십일 킬로미터 사 분 오십 초 페이스.
몇 개 있어? 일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. 점프 오고, 오고, 오고.
그냥 가겠어.
저, 아까부터 구 킬로미터 뛰고. 야,
화이팅! 화이팅! 좀 이따 보긴 뭘 좀. <laughs> 페이스가 맞아가지고 뒤따라가고 있습니다. 사 분 사십오 초 페이스.
몇 킬로, 몇 킬로?
삼십일 킬로미터 구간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사 분 사십 초 페이스. 야, 꼬리 했습니다. 아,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이게 매번 힘드냐?
여러분, 하나님. 아유, 넘어가, 넘어가.
새벽을 깨우는 우리는 철인, 한강의 바람을 느껴보세요. 나의 마음속에 숨겨둔 꿈을 쫓아 아이언맨의 목표를 향해 달리자, 달리자.